이번에는 사느냐 죽느냐 이거 상관하고 볼수 없습니다 헌법에 대한 투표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 헌법을 인정하느냐 it, 인정하지 않느냐 그 결과를 표시가 바로 이번에 투표로 나타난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는 마지막으로 자유통일을 이루어내야 되는 니다 대한민국의 문제들이 수도 없이 많아요 법치 문제 연금 문제, welfare, 개인 가정 사업, 모든 문제를 태산처럼 안고 있으나 이거는 한방에 해결할 수 있는 길은 뭐냐? 자유 통일입니다. 자유 통일. 자유 통일을 해버리면 접근 자체를 문제의 문제를 가지고 접근하면 안 됩니다. 전체 안목을 놓고 자유 통일을 해버리면. 모든 문제 해결 다 되고.